없어! 그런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어. 너 포함해서 그런 사람은 없어. 이 채널은 다른 사람 눈치 보느라 말하지 못했던 당신의 진심을 제가 대신 말해드립니다. 어? 식었다. 꼭 연애나 결혼 못하는 사람들 중에 이런 생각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. 있는 그대로의 내 모습을 사랑해줄 사람이 어딘가엔 있을 거야. 없어! 그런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어. 너 포함해서 그런 사람은 없어. 대답 한번 해봐. 너부터도 꾸미고 가꾸고 예쁜 여자가 좋아? 아니면 뚱뚱하고 못생기고 자기관리 안 하고 그런 여자가 좋아? 대답 한번 해봐. 세련되고 멋지고 강한 남자가 좋아? 후줄근하고 소심하고 부시시한 남자가 좋아? 답 나오잖아. 너부터도 그 누군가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지 않아. 누군가에게 사랑을 받고 싶으면 사랑받을 만한 노력을 해야 되는 거야. 오래 만났다고 해서 만날 때마다 후줄근하게 입고 나오고 같이 있을 때 트름하고 방귀 끼고 그러면 누가 널 좋아해? 사람은 있는 그대로 있으면 좋아질 수가 없어. 누군가에게 사랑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으면 계속 가꾸고 발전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 거야. 그래서 오늘도 난 운동